그냥 여기서 내가 잡으면 되죠, 약간 이렇게.
안녕하세요.
뭐, 뭐 엠씨 없어서 그냥 냅다 냅다 다 해버리는 건가? 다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괜찮으시죠?
네. 어, 여기 보고 어, 나는 <laughs> 처음은 아닌데 왜 이렇게 <laughs> 떨려해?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저는 민음사 마케팅부 성현주입니다. <laughs> 아,
출근하시면서 어떤 책 읽으셨나요?
출근하시면서 아, 책을 읽는 귀한 날에 <laughs> 인터뷰를 당하다니. 제가 요즘에 이 책을 읽고 있는데요. 아논북스에서 나온 김신록 배우의 인터뷰집 배우와 배우가라는 책을 읽으면서 왔습니다. 어, 이 책은 김신록 배우가 배우들을 인터뷰한 말 그대로 인터뷰집이거든요. 그래서 한 배우당 두 편의 인터뷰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김신록 배우 좋아하기도 좋아하는데 배우라는 직업에 대해서 그냥 평소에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배우들은 연기할 때 어떤 사유를 하면서 연기를 하는가 이런 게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논북스 인스타에서 출간된다는 소식을 보고 바로 구매를 해가지고 읽기 시작했어요. 한 편의 인터뷰가 그렇게 길지 않아가지고 그냥 출근길에 지하철에서 한두 꼭지씩 읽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 저번 주 출근하면서 내내 읽고 있는데, 사실 제가 뭐 배우는 아니니까 <laughs> 이 배우들의 어떤 연기론이나 이런 거를 잘 모르긴 해요, 읽으면서. 근데 전문가로서 오래도록 일한 사람들의 태도 같은 거를 제가 일하는 이 사무실 안에서 적용해 볼 수 있는 걸 찾는 그런 재미를 이 책을 통해서 느끼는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읽으면서 왔던 게 강말금 배우 보면서 제가 너무 좋아서 밑줄 친 부분이 있는데 하나 읽어드려도 돼요? 네. <laughs> 옛날에는 연습을, 공연 연습을 하고 나면 당연히 그게 무대에 올라갔을 때도 좋아야 한다라는 생각이 있었대요. 당연히 연습이 좋으면 공연도 좋아야 된다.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깨달음을 마음에 새길 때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이 전 과정에서 가장 좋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것만이 온전히 내 거다. 이렇게 마음에 새긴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하는 연습이 좋았다고 해서 꼭 공연까지 좋지 않을 수도 있고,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중요하지 열심을 다했다면은 그 결과는 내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였어요. 저도 항상 매사에 회사에서 일할 때 열심히는 하는데 내가 열심히 임했던 부분들이 다 좋았으면 좋겠는 어떤, 그게 완벽주의일 수도 있고 강박 같은 거일 수도 있는데 마음을 나도 느슨하게 좀 먹고 그냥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거에만 거짓 없이 했으면 음, 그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 문장을 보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 지하철에서도 <laughs> 아, 오늘 출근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에만 집중해야겠다. 결과는 뭐 그때 가서 말해주겠지. <laughs>
부장님 안 나오는 연주 나오는 첫 영상인데.
그러니까 나 그래서 긴장한 것 같아. 분리불안인가? 이거? <laughs> 지금 약간 오장육부가 꼬여있는 느낌. 앞으로 <laughs> 강해져야죠. 강말금 배우의 어 <laughs> 당시 여러분 저희 신입사원, 마케팅부 신입사원 김다은 씨인데요. 앞으로 종종 민음사 티비의 얼굴을 비칠 예정이에요. 인스타 티비? 민음사 티비에 <laughs> 나 맞짱 고장났다고 말했잖아. 민음사 티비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기 뭐야 책 읽으면서 혹시 출근하셨나요?
어, 네.
어떤 책인지 한번 봐도 돼요? 아, 유령의 마음으로. 아, 유령의 마음으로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마이크 넘길게요. 저는 이제 일하러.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음사 이제 신입 마케터로 들어온 김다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입사하시자마자 유튜브에 출연하게 되셨는데
그러게요. 저도 얼마 전까지는 민음사 티비의 열혈 시청자였는데 <laughs> 이렇게 어, 등장을 하게 되니까 <laughs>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어색하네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아까 출근하면서 책 읽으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책인지.
작년 연말쯤에 이제 민음사 티비에서 화진 편집자님이 올해 책으로 추천해서 화진 편집자님 픽이니까 좀 궁금해서 읽어보게 됐습니다. 한 여덟 편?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단편 소설집인데 나랑 똑같이 생겼지만 이제 더 강한 마음을 가진 유령을 만난다거나 거대 해파리가 등장하는 세계가 나온다던가 전 집 주인의 남자친구가 나무로 발견되던가 약간 이런 판타지적인 요소들이 추가가 되면서 보건교사 안은영이랑 개인적으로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인물들은 저희랑 비슷한데 좀 새로운 요소가 들어가니까 재밌었던 그런 소설들인데요. 임선우 작가님의 모든 글들이 되게 따뜻하고 되게 약간 몽글한 느낌이고 재미까지 챙길 수 있는 소설이라서 다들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은에게 마케팅부란?
<laughs> 어, 저의 새로운 소중한 직장이자 앞으로 오래오래 함께 일하게 될 소중한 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서 하면 되나요? 안녕하세요. 민음사 해외문학팀 김민경입니다.
출근하면서 책 혹시 읽으셨나요?
네, 읽었죠. 우리가 명함이 없지? 일을 안 했냐입니다. 경향신문 젠더기획팀에서 기획기사로 연재한 기사를 엮은 책이에요. 일하는 자부심으로 살아온 큰 언니들을 인터뷰한 인터뷰집인데요. 뭐 국수집 사장님 아니면은 가정주부로 일하신 분, 시골의 부녀회장 이런 여러 어머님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일단 표지가 너무 강렬해가지고 어? 이게 뭐지 하고 집었는데 이 말에 너무 끌렸어요. 나쁜 일이 파도처럼 밀려왔지만 도망가지 않았다. 이게 너무 멋진 말에서 읽어봤는데 이 국수집 하시는 어머님이 옷장사도 하시고 혼자서 생계를 이어가시다가 시아버지가 쓰러졌나? 시어머니가 쓰러졌나 해가지고 요양까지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살림도 하고 요양도 하시고 또 국수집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나쁜 일이 파도처럼 밀려드니까 너무 힘들었지만 도망가지 않았어요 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러니까 안 대단하면 어떡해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명함은 혹시 없으세요 했는데 난 명함 필요 없어. 그리고 나는 요즘 기도도 안 한다. 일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멋진 게 명함이 없이 살았던 어머님들을 위해서 챕터마다 이렇게 명함을 만들어줘서 너무 멋있죠. 그래서 임팩타민이나 옷소물처럼 출근하기 전에 딱 읽으면 기운이 그냥 일차원적으로 바로 그래 나 일할 수 있다. 오늘도 <laughs> 열심히 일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요즘 무슨 책 하는지 물어봐 주세요.
편집하고 있는 책은 어떤 게 있으신가요?
오늘 바로 따끈따끈하게 인쇄소로 넘어가야 되는 바로 이천이십삼 년 북클럽 에디션인데요. 이거 오늘 인쇄소에 넘어가야 돼서 가지고 있거든요. 라쇼몬과 독신남의 죽음입니다. 특히 독신남의 죽음은 편지로 독신남이 세 명의 친구들한테 자기의 비밀을 고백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북클럽 에디션에는 항상 편집자 레터가 들어가는데 저도 독자님들에게 편지로 비밀을 고백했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선택하시면 독신남의 비밀 그리고 저의 비밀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마감해야 돼가지고 빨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인문교양팀 편집자 백지선입니다. <laughs> 세계신선이랑 인문학 클래식 시리즈 편집하고 있고요. 최근에 만들었던 책은 온라인의 우리 아이들이랑 교만의 요새에 있습니다.
출근하시면서 책 읽으셨나요?
네. 책 들고 왔어요. <laughs> 읽지는 않고. 오늘 제가 들고 온 책은 배수아 작가님의 작별들 순간들이라는 산문집입니다. 그동안 제가 관심을 가지고 쭉 지켜봤던 책들을 쭉 훑다 보니까 계속 겹치는 역자 선생님 성함이 바로 배수아 작가님이었어요. 근데 배수아 작가님은 사실 소설도 쓰시고 번역도 하시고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제가 작가로서 활동한 책은 한 번도 읽어보지를 못해서 이번에 읽기에 대한 책이 나왔다고 하니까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책 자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책을 어떻게 읽는지, 그리고 책 주변의 사물들을 어떻게 배치하는지, 그리고 책이라는 사물 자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다루는지, 보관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다 관심 있을 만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제가 제일 처음으로 밑줄 쳤던 문장인데, 하나의 문학 작품이 또 다른 작품을 연상시키는 방식은 개인의 독서 경험에 기반한 우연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한 책을 읽고 그걸 읽다가 어 이거 이거랑 비슷한데 하는 플롯들이 뭐 연상이 된다거나 뭐 영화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순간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경험들을, 내밀한 경험들을 나누고 또 이거에 대해서 저도 같이 하고 싶은 말이 생기고 동참하게 하는 책인 것 같아서 하루에 한 한 꼭지 정도씩 읽으면서 천천히 음미하면 좋은 책입니다. <laughs> 그럼 전 이만 출근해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어디, 어디로 가야 돼?
한 발짝만 반, 반 발짝만. 네. 아니요, 너무
안녕하세요. 민음사 한국문화팀 김하진.
정기현입니다. <laughs> 그냥 입이 먼저 말해버렸어. 나도.
네, 저희 요즘 보시다시피 엘리베이터가 엉망진창이라.
보시다시피 계단으로 출퇴근을 하는데 못 뵀던 회사의 많은 분들을 계단에서 뵙고 있어요.
어, 맞아요. 오늘 저희도 마주쳐서 같이 올라왔습니다.
네, 감기 걸렸어.
감기 걸렸어요. <laughs> 저희 근황은 콧물을 쫄쫄 흘리다가 이제 기침을 겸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팀에서 저만 유일하게 비염인이었는데 심하고 태양도 콧물이 막 나오고 있고
저도 심한 난리가 났고 세영도 근데 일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머리가 좀 멍하고 또 그 비염약이 약간 졸립잖아.
머리가 좀 멍해요, 진짜. 어, 그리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마리오네트처럼 이제 생활하고 있습니다.
원고 보다가 이렇게.
두 분 출근하시면서 책 읽으셨나요?
네.
예. <laughs>
뭔가 많네요, 가방에.
쉽지가 않네요. 아, 진짜.
물 쏟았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책이 쭈글쭈글한데. 근데 이렇게 되면 좀 바스락바스락하니 좀 넘기는 맛이 있잖아요, 저랑.
어, 저 이거 좀 좋아해요. 아주 각별해졌습니다, 책이. 모야산어의 어른 이후의 어른이라는 책이에요. 이 모야산어라는 저자가 심리치료나 정신분석을 연구하고 있기도 하대요. 그래서 그 배우면서 그러니까 프리랜서 기자 글 쓰는 사람이기도 한데 내가 아니 배우면서 <laughs> 스터디하면서 actor가 아니라 저자가 우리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날 거예요.
배우? 아, 배우면서.
서른, 삼십 대 중반인가?
오.
그래서 이제 나는 나이가 이제 이 정도는 됐는데 내가 어른스럽다? 어른답다라고 할 때 그 지표는 어디서 찾아야 되나? 그게 궁금해져서 여러 유형의 사람들을 인터뷰하면서 각자만의 그 어른다움의 정의에 대해서 찾아가는 것이고, 그러니까 어떤 답변자는 첫 번째로 책임, 어른스러움을 구성하는 것 중에 책임이 제일 크다.
음.
나 말고 남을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이 됐을 때 그걸 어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를테면 뭐 부모님을 돌볼 수 있다. 나보다 어린 사람들을 돌볼 수 있다. 그러기 위한 뭐 나의 경제력이 있다. 그 경제력을 가질 수 있는, 오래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뭐 이런 지표들을 자기가 이렇게 설정을 하는데 그 중에 이 사람은 그 돌보는 거에 이제 자기 자신도 포함이 된다. 그런 부분이에요. 참을성을 가지고 자신을 대하고 자기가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지 않은지 시간을 들여 살피고 조심하는 것. 오. <laughs> 헤드뱅잉을.
네? 어, 아니, 이거 제가 올해 좀 느끼는 감각인 것 같아요. 일에 너무 막 이렇게 빠져들어서 가끔 완전 각성 상태 돼서 힘들 때 있잖아요.
<laughs> 어, 맞아.
근데 그렇게 되기 전에 어, 멈추고 항상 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감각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멈춰야 돼? 어, 어. <laughs> 혹시 답변 있나요, 여기에? <laughs> 지나치게 일해서 다시 번아웃에 빠지지 않도록 그만 퇴근하기로 마음먹는 것이다.
음.
퇴근해도 될까요? <laughs> 지금 출근.
그니까.
<laughs> 기현의 출근 책 한번.
이거 고이케 마리코의 소설집 이영의 것들이라는 소설집인데요.
오.
북스피어의 이판사판 시리즈라는 선집 <laughs> 시리즈 속의 마지막 문장이 이거예요.
아, 좋아하는 시리즈잖아요.
이 시리즈로 딱 열 권만 만들고 끝장을 볼 생각이다.
아, 이거 몇 권째예요?
몰라요. <laughs> 제 소설집인데 공포 분위기가 서려 있는 그런 소설집이에요. 줄거리가 엄청 무섭다기보다는 그 분위기 조성에 되게 특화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작가거든요.
응.
배치를 되게 잘했다고 생각한 것이 첫 번째 단편이 처음 시작부터 어떤 끝이 안 보이는 농로 그 길을 계속 걸어가는데 어머니가 죽어서 그 유품 정리하러 왔다가 그 마을에 있는 농로를 걷게 되는 거거든요.
응.
그래서 어머니에 대해서도 농로를 걸으면서 회상하고 뭐 아버지의 죽음에 대해서도 회상하고 계속 회상하면서 농로를 걷다가 어떤 멀리서 양산을 쓴 이상한 사람이 다가오는 걸 그 사람이 가면을 쓰고 있는 거예요.
어머.
이런 가면을.
어머.
너무 무서워. 이거 엑소시스트에 잠깐 잠깐 나오는 그거 같잖아요.
헐.
아, 근데 지하철에서 이거 읽고 나오는 길에 난생 처음으로 아이폰이 완전 먹통이 된 거예요.
응.
아예 그 화면이 옮겨지다 말고 먹통.
어머.
아예 이게 꺼지지도 않고 충전기를 꼽아도 작동이 안 돼서 아이폰 먹통 그거 하는 법 했더니 음량 위에 버튼 한 번 누르고 밑에 버튼 한 번 누르고 전원 버튼을 엄청 길게 누르면 아예 재시작이 어.
응, 응. 재부팅? 아셨죠, 여러분? <laughs> 아이폰이 먹통이 될 시 아래, 아래 버튼
음량 위에 버튼, 아래 버튼, 전원 버튼을 생각보다 되게 길게 눌러야 돼요.
길게. 이형의 것들을 읽다 나온 생정입니다.
음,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저희는 물러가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왜요? 여기요? 네. 여기, 여기서? 네, 저 민음사 미술부에서 디자인하고 있는 황일선이라고 합니다.
혹시 출근하실 때 책 읽으셨나요?
네. <clears throat> 출근할 때는 잘 못, 못 읽고, 운전하다 보니까 잘 못 읽고, 네. 요즘에 읽었던 책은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 라는 책이 있는데, 동네에 있는 교보문고 갔다가 이게 베스트 코너에 이게, 이렇게 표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목이 너무 확 와 닿아가지고 읽게 됐어요. 제가 살면서 기분하고 태도하고 이렇게 관련지어가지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내 기분이 어떻지? 뭐 안 좋아서 좀 실수를 한, 했나?
이거를 이제 내 태도라는 측면, 그러니까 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 해봤던 것 같아서 좀 펼쳐서 봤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아침밥을 잘 먹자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침밥을 잘 먹으면 그날 컨, 그 신체 리듬이 뭐 <laughs> 이렇게 좋아진대요. 그래서 아침에 좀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다. 또 이제 잘 때 자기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편안한 자기만의 시간을 좀 갖고 잠을 잘 자고 그러면 또 좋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밤에 잠 잘 자기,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틈날 때 운동하기, 이런 것들이 주위 사람들하고 또는 집에서 기분을 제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실천해 보니까 또 잘 맞는 얘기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같이 좀 기분이 안 좋은 날, 좀 피곤한 날, 피곤하면 기분 안 좋아질 수 있잖아요. 어제 잠을 잘 못 자서 좀 피곤하거든요 지금. 네, 그럴 때 보면 좋아요. 네.
디자이너님에게 기분이란?
네. 기분이란? 음... 왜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해요? <laughs> 이렇게 어, 원래 다 그래요?
디자이너님에게 태도란?
아, 태도란 그냥 마음, 마음? 나의 마음 상태? 예. 마음을 어떻게 하느냐? 피곤하다고 인터뷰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기분 나쁘다고? 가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기현 편집자님이 화진 편집자님 좀 조금만
너무 딱
너무 불편하신가요?
아니요, 저, 저, 아니 진짜. 자, 아침부터 수치스럽네요.